네, 안녕하세요. 즐거운 마음이면 즐거운 일이 생긴다를 전하고 싶은 이그나이트의 정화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제가 즐거움을 이라는 게 뭘까라는 것을 공유해드리고 싶은데, 저의 즐거움은 뿌듯함, 경험, 고맙다라는 인사, 그리고 또 당연히 그게 따라오는 즐거움이겠죠. 그거에 대한 저의 정화영의 즐거움이 무엇인지라는 것을 한번 안내해드리려고, 아니 공유해드리려고 합니다. <laughs> 공유. 혹시 이 그림 어떤 건지 혹시 기억나실까요?
노래방.
나 맞습니다. 90년대 노래방 가라오케입니다. 회사에서 회식을 하러 가면 요런 데서 회식을 하고 2차로 갑니다.
아하. 오.
녹음까지 해요. 저는 자신이 없는데 저 맨날 다운된 노래만 부르는 거예요. 근데 어느 날 제가 감수광이라는 사랑 고음을 부르기 시작하니까 신나는 음악이 좋아지고 자신감도 생기고 에너지 충전이 되고 되더라고요. 근데 아직도 저는 음치입니다. 네, 덕분에 근데 저는 난타를 치면서 성취감을 소소하게 쌓아가고 있었고요. 저의 즐거움 중에 하나 드라마입니다. 하나는 사극은 아니지만 저는 이런 드라마를 보면서 남녀 주인공의 외모는 당연히 1순위겠죠? 영순위. 네, 이를 보면서 저는 한복을 좋아해서 의상을 좀 관찰하거나 무술, 액션하는 걸 굉장히 저는 즐겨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슬기로운 의사생활 보면서 막장이 아닌 인성과 추억이 있는 드라마를 보면서 따뜻함을 느끼고 있고요. 자, 김사부, 사는 게 다 그렇지 뭐 라고 하는 한석규님의 의견을 말을 들으면서 공감도 하고, 닥터 슬럼프를 들으면서 우리의 슬럼프는 뭘까, CPR이 뭘까 한번 생각해 보고요. 네, 최근에 끝난 나의 남편과 결혼해줘 마지막 대사 이런 게, 나는 이번 생을 잘 살고 있을까라는 대사가 있었어요. 그럼 저에게 묻습니다. 나는 정말 이번 생을 잘 살고 있을까? 아, 내 맘대로 안 되더라고요. 자, 저는 초중고에서 지금 진로와 관련된 다양한 주제로 수업을 하고 있는데, 중학생이 저에게 그래서 선생님 너무 귀여워요 하면서 저에게 포스트잇에 그림을 그려주는 거예요. 이 핀은 아니지만 저는 그래서 이런 핀을 꽂고 다닙니다. <laughs> 네. 그리고 놀이 수업을 하고 있는데 놀이에 관련된 사람들, 강사님들이 철학이 다 달라요. 놀이다, 교육이다, 아니다가 있는데, 저는 놀이 속에 들어있는 지혜가 곧 교육이기 때문에 그것을 느낄 수 있도록 담임 선생님 기다려주세요라고 저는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그린 달팽이판이에요. 자, 이거 막대기로 그리고 물을 뿌리고 석회가루를 뿌려서 저 이 큰 운동장이 두 개를 그리면서 스스로에게 감동을 느껴서, 여러분들 혹시 똑같이 느껴지시나요? 아, 감사합니다. 저는 느껴지지 않을 줄 알았습니다. 네, 실팽이를 혹시 돌려보신 분 계실까요? 처음엔 잘 안 됩니다. 저도 잘 안 됐거든요. 자, 처음엔 잘 안 되기 때문에 무엇이 필요하다? 연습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모든 것은 다 연습이 필요한 거고 시행착오, 문제 해결 과정을 거쳐서 그걸 해내게 됩니다. 네, 드디어 저는 퍼실리테이터가 되었습니다. 제가 첫 번째 퍼실리테이터 했던 인천 토론회에서 이거 찾느라 애먹었습니다. 이게 가장 최근에 제주 들불 축제에서 제가 캡처를 해왔습니다.
자, 어떻게 여유가 좀 느껴지시나요?
네.
그렇지만 저는 항상 긴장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정말 너무 긴장을 해서 식은땀, 곁땀, 진짜 땀이 안 나는 곳이 없었을 것 같아요. 화장실 못 가지 않으면 물도 못 마시고 체할까봐 밥도 못 먹고 그랬던 게 기억이 나. 포스트잇을 굉장히 많이 썼어요. 혹시 저희 이거 하면 기억나는 게 있을까요? 맨날 지혜쌤이 화영쌤 포스트잇이 뭐 이렇게 많아? 라고 물어보십니다. 이게 제 노트북의 상황이었어요. 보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지금도 쓰고 있지만 양은 좀 줄었죠. 포스트잇 지금은 쓰고 있습니다. 자, 처음에 우리 코로나 시대에 줌을 했었죠. 자, 저에게 이런 의뢰가 왔어요. 네, 선생님 줌 사용법을 몇 분에게 좀 알려드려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주셨어요. 저는 그걸 하기 위해서 준비하는 과정인데 네, 우리 부산 분들에게 설명하는 기회를 가졌고요. 고맙다라는 말을 해서 너무 즐거웠습니다. 그리고 네, 오퍼레이터가 또 되었습니다. 자, 이거 외교부에서 준비하는 과정이고요. 자, 외국 갈 때 앉아있는 특권도 누리고요. 네, 초상권 지켜드리지 않겠습니다. <laughs> 네, 최대승 본부장님 만나서 즐거운 또 오퍼레이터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자, 네, 리딩의 신, 아젠다의 신, 기획의 신. 저도 언젠가는 한퍼연에서 뭔가가 되어 있지 않을까라는 꿈을 한번 꾸어보려고 합니다. 가능할지 뭐 몇 년 뒤에 아싸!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대표님 핸드폰. <laughs> 네. 아, 감사합니다. 저에게도 즐거운 일이 생길 거라는 점괘를 주셨습니다. 네, 지금 애쓴 만큼, 지금 노력한 만큼 진행될 또 올라갈 때 빛날 것이라는 대표님의 점괘를 주셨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분이 성공했다고 보는데 최근에 유퀴즈에 나옵니다. 이분에게 저는 굉장히 감동을 느꼈어요. 이 모든 걸 다 참여했기 때문에 지금 현재 12년 만에 뉴스 앵커가 됐다고 하셨더라고요. 저는 이분에게 말씀을 드리고 즐거운 마음이면 즐거운 일이 생긴다라는 이분에게 이루어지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2024년 갑진년에 갑진인연으로 만난 여기 모든 모임분들 즐거운 일이 많이 생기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